안녕하세요. 날로먹으러 왔습니다. 날로먹쇼. 네, 전시 중입니다. 오늘은 정치인 서브컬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서브컬처라는 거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서브컬처는 하위 문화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팬덤 문화를 또 서브컬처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제인이 그림을 그리거나 이런 이상한 굿즈를 많이 만들면서 그리고 소비를 하면서 덕질을 하는 행위가 서브컬처가 되는 겁니다. 근데 보통 이런 거는 이제 아이돌이나 그런 연예인들을 많이 하는데 문재인 대통령님의 이런 게 많아요, 요즘에. 예전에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EBS에서 만들었던 이니 은니 굿즈 기억하시나요? 그 막 종이 오려가지고 인형 만드는 거 있었는데 그런 것도 이제 이런 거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죠. 이런 팬클럽들의 이름이 이제 뭐 벌꿀오소리, 문꿀오소리, 뭐 달빛기사단 많이 들어보셨죠. 트위터에서 주로 출몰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치인 지지를 하는 것과 팬덤 문화가 합쳐진다는 게 저는 사실 좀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원래 그런 팬이 된다는 거는 그 아이돌 팬들을 보면은 완전 이렇게 눈 뒤집혀가지고 그 아이돌만 쫓아다니잖아요. 그리고 너무나 아이돌을 사랑하고 우상화하고 이런 게 이제 팬덤 문화인데, 이렇게 정치인을 미화하다 보면은 그 정치인이라는 게 나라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인데 이렇게 막 팬아트를 그리고 막 이런 굿즈들을 소비를 하면서 너무 그것에 몰두를 하고 우상화를 해서 정치인의 단점을 못 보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그림 같은 경우는 무슨 순정 만화에 나오는 남자 주인공 같이 생겼죠. 문재인이 이렇게 생겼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와, 이거는 문리버라고 하면서 이렇게 흑백으로 해놨는데 <laughs> 이렇게 비현실적으로 좀 멋있게 부각시켜서 이미지 메이킹을 하는 것도 일종의 선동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아, 더러워!
이런 류의 그림은 단순히 인물의 팬아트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 더 깊은 곳으로 <laughs> 가게 됩니다. 음지로 가는 거죠. 일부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는 그 BL이라는 장르가 있는데 그런 쪽으로 가는 건데요. <laughs> 너무 좀 더러워서
아, 더러워!
네.
BL이 뭔지 궁금하시죠? BL은 boys love의 준말로 한 문화 콘텐츠 안에서 잘생긴 남자 캐릭터 두 명이 나오면 둘이 연애를 한다는 식으로 엮는 겁니다. 이 그림 같은 경우는 뭔 것 같으세요? 저는 이거 설명을 보고 좀 많이 놀랬는데요. <laughs> 누굴까요? 네, 김무성과 문재인이라고 합니다. 네, 둘 다 좀 좋지 않은 이미지를 갖고 있는 인물인데 이렇게 굉장히 멋있게 그려놨죠. 그래서 이걸 김무성과 문재인을 이제 BL로 엮는 그런 팬 아트입니다. 이런 거는 또 BL의 장르 중에서도 RPS라고 합니다. Real People slash의 준말로 현실의 인물을 BL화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원래는 이제 BL 같은 게 뭐 애니메이션이나 뭐 소설이나 이런 뭐 드라마 그런데 나오는 남자 인물들을 가지고, 그러니까 캐릭터죠. 가상의 캐릭터를 이미지화 해가지고 하는 게 많았는데 이거는 이제 현실의 인물을 엮는 쪽으로 영역이 확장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안희정이 페이스북에 올렸나 본데, 와, 오늘부터 1일이라고. <laughs> 제정신들인가 진짜. 네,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유명한 사진이죠. 김무성이랑 문재인 사진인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미화해서 또 있네요. 여기 또 있어요. 힐튼 호텔 12층 저녁 8시야. 내 달 밤새 하늘을 떠있게 해주지. 어우, 쉣.
아, 더러워!
아니, 잘생긴 아이돌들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BL, 뭐 RPS화 하는 것도 좀 역겨운데 정치인으로 이렇게 하니까 정말 난감합니다. 이거를 이제 찾아보면서 장난식으로 이런 걸 그린 사람도 있었지만 이런 그림이 좀 아무것도 모르는 뭐 어린 여성들이나 이런 사람들에게 뭐 선전선동에 이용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대한 해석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미 문꿀 오소리에서는 응원봉을 만들거나 굿즈를 만드는 등의 활동을 계속하면서 젊은 층에게 익숙한 팬덤 문화로 젊은 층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우파 진영은 지금 뭐 젊은 인재 부족이 심각하죠. 젊은 인재뿐만 아니라 그냥 인재가 부족한 것 같기도 한데요. <laughs> SNS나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좌파의 선전선동에 익숙해진 젊은 층은 이런 팬덤 문화를 접하면서 정치인 덕질을 아무런 필터링 없이 수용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역겨운 팬덤 문화를 아무튼 이런 팬덤 문화에서 가장 염려스러운 부분은 어린이를 이용하는 것인데요. 아무래도 문꿀오소리, 대깨문 이런 사람들의 비중이 맘카페에 많은 만큼 어린이들이 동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보실 영상들은 조국수호 집회에 참석한 어린이들인데요.
이 영상을 보시면 아이가 어린 나이에 벌써 세뇌를 받고 부모가 외우라 했던 말을 외웠다가 까먹어가지고 다시 이렇게 되묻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처럼 어린 아이들과 그 아이들의 아이들이 조금이라도 잘 살 수 있도록 힘을 보태기 위하여 왔습니다. 모두 한마음으로 검찰개혁이 이루어지는 그때까지 이 땅의 마음 불타는 마음으로 집회합시다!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11살이라고 하는데 아이가 벌써 검찰개혁을 외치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검찰개혁을 이해할 정도로 엄청난 천재인 걸까요? 아니면은 세뇌의 결과물인 걸까요? 이번에는 동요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노래는 한동안 논란이 되었었죠. 검찰개혁송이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런 거를 애들한테 부르게 시킨다? 이걸 외워서 불렀을 거 아닙니까, 아이들이? 이거는 아동학대 아닌가요? 제 조카들은 정경심이 누구고 윤석열이 누군지도 모릅니다. 저걸 외우게 시킨다고요? 이 정도면 공산주의 아닙니까? 북한이랑 중국과 뭐가 다른 겁니까, 이게 지금? 영혼이 갈리는 기분이 <laughs> 지금. 오늘은 조금 충격적인 이미지도 보시고 아동학대까지 보셔가지고 충격을 많이 받으셨을 거라 예상됩니다. 저도 아직도 속이 좋지 않네요. 저는 이런 정치인 팬덤 문화가 정상으로 보이지도 않고 바람직하다고 생각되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지금의 야권처럼 인물이 사라진 정치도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총선 패배 이후 굉장히 복잡한 심경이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제가 깜냥이 안 돼서 웬만하면은 정치적 발언을 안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만 한마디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우파는 또 분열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아니, 선거 조작이 의심이 되면은 증거가 나오면 민주당처럼 일단 밀어붙여 볼 필요도 있는 겁니다. 무조건 선거 조작 같은 소리 하네, 패배를 인정해 이러는 것도 이상해요. 무조건 선거 조작이니까 다 무효야! 막 이것도 웃기고, 뭔 개소리야, 선거 조작이 어딨어, 닥쳐, 뭐 이런 것도 웃기지만 그래도 선거 조작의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나왔으면은 여지를 남겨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덮어놓고 다 개소리라는 부분에 저는 반대합니다. 아무튼 각설하고 일단 선거 패배를 했는데요. 우리가 그동안 너무 유튜브 세계에 빠져 살았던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막상 표를 까고 보니 강성우파는 일부분이고 유튜브를 안 보는 일반 우파, 그러니까 우리가 주로 중도 우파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하태경과 유승민의 인지도가 높은 것도 사실입니다. 이거는 부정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선거 조작 논란과는 별개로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제가 하태경과 유승민을 지지하는 건 아니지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